제1회 KBS 인터넷 방송대상을 진행할 오늘의 사회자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경걸 씨, 황현정 씨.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개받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꽃 받아도 되죠? 네, 받겠습니다.
여기 계셨군요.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해요.
이영걸입니다.
예, 기특하네요. 예.
예.
어쨌든 오늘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robot하고 방송을 하는 것은 처음이거든요. 오늘 이 자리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인터넷 특별대상 이 시상식을 맞이해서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휴먼 robot AMI입니다.
네.
조금 전에 보셨지만 자유자재로 감정을 표현하고 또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그런 robot입니다.
네, 감정도 있고요. 이제 사람을 robot이 점점 닮아가는 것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예요.
네, 오늘 시상식 끝까지 큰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예, 앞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잘 가요.
고맙습니다.
네.
예, 예.
혹시 이걸 드려봐도 될지 모르겠네요.
AMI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순서로 한번 AMI가 소개해주면 어떨까요?
물론입니다. 제가 뮤직비디오를 준비했습니다. 감상하실 작품은요, 거리의 시인들의 뮤직비디오 생일입니다. 뮤직비디오 스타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1회 KBS 인터넷 대상 영예의 대상은 오상민 씨입니다. 오상민 씨에게는 상금 500만 원과 상장 그리고 상패가 수여됩니다.
네, 오상민 씨는 대학에서 영화 연출을 공부하고요. 지금 애니메이션 시나리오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드라마 가운데도 특히 판타지물에 관심이 많다고 하네요. 지금 AMI가 꽃다발을 갖고 왔어요. 직접 꽃다발을 주려고 하는 모양인데요.
예.
좀 받아주시죠.
오상민 씨 축하합니다.
네.
네, 아유,
<laughs>
오상민 씨 축하합니다.
아미에게도 축하를 받고, 예. 시상해주신 박건영 선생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자, 오상민 씨하고 잠깐 얘기를